안녕하세요. 개발자리입니다. 오늘은 좀 부족했던 부분들을 많이 채워가 보려고 합니다. 먼저 요게 좀 모자랐던 것 같아서 bold를 넣어서 얘네를 좀 강조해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제대로 써야겠죠. Opposite은 플러스 마이너스 요렇게 들어가 줘야 되고, 나누기는 요렇게가 그래도 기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계산기의 모습이네요. 요거 할 때는 그냥 아무거나 넣어서 썼는데 이제는 요 정도까지는 마무리해 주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문제가 하나 있는데, 아니죠. 사실 엄청 많죠. 이렇게 8, 핸드폰을 8으로 바꾸면 얘도 바뀌거든요. 우리의 계산기는 어떤 앱에서 쓰던 간에 다 잘 그려져야 돼요. 근데 이 80이라는 숫자는 딱 우리에게 맞춰진 요 숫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기가 바뀌거나, 오, 이게 무슨 일이죠? 네. 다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이 좀 제대로 그려져야 할 텐데요. 네, 화면의 크기가 바뀌더라도 이 버튼의 크기는 그대로 간다는 게 아주 큰 문제죠. 우리 아이폰 8은 도와줄 마음이 없나 봅니다. 13 프로 맥스 한번 가볼까요? 그렇기 때문에 요 고정된 숫자 말고 비율이 필요해요. 그러면 body의 바깥에 함수를 하나 만드는 거죠. 버튼 calculate button width를 하나 구해 봅시다. 이건 뭘까요? 에러가 어디서 나는 거죠? 여긴가? 네, 이렇게 해볼까요?
이러면 13 프로 맥스에서 잘 그려줄 건가? 뭔가 좀 비어 보이긴 하죠. 다시 비교해보면 이렇게 여백이 이만큼 있었다가 바뀌는 걸까요? 요거였나? 요거였나? 아, 네. 이것도 아닌가? 여기에 딱히 기기별로 나오는 건 없나 보네요. 네, 요거는 아무래도 기기마다 너비가 다르기 때문에 다르게 그려질 건데요. 우리는 버튼을 하나 입력받아서 그 버튼을 하나 입력받아서 그 버튼이 어떤 버튼이냐에 따라서 다른 너비를 주겠죠. 네, 보시면 이 버튼은 여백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의 여백을 뺀 거를 4로 나눈 거죠. 무슨 말이냐면 이 버튼의 너비는 전체 너비, 이 전체 너비에서 뺍니다. 다섯 개의 여백, 여백은 한 10 정도로 줄까요? 10. 그리고 그거를 4로 나눈 거겠죠? 그쵸? 전체에서 여백의 5개를 빼고 그 다음에 그걸 4로 나눈 게 2일 겁니다. 자, 그러면 보면 cgfloat이죠. 그러면 우리도 cgfloat을 반환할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이 아이템은 버튼 타입입니다. 버튼 타입을 하나 입력받아서 네, switch case의 제로라면은 요거의 2배, 그게 아니라면 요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네, 여기서 전체 UI 스크린, 네, 여기 보면 main은 duplicate인데요. UI 스크린 어떤 warning이 뜰까요? Warning이 떠줘야 되는데 안 뜨는군요. Width, 아, 요거는 bound width. 일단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거에 곱하기 2겠죠? 높이는 모두 같을 테니, 아니, 그래도 만들어 줍시다. 네, 뭐 이렇게 얘는 케이스도 필요 없겠죠? 모두 같은 너비일 테니까요. 높이일 테니까요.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얘가 들어갈 필요가 없죠. width에 그냥 아이템을 넣으면 됩니다. 그쵸? 그 다음에 width 말고 아이템을 넣으면 됩니다. 아, 스위치의 버튼 이라고 해놓고 네, 버튼 타입이 되겠군요. 다시 그려주세요. 오, 어떤 문제가 생긴 걸까요? 지금 뭐죠? Width가 그쵸? 아, 이거 버그죠. 전체에서 거꾸로 됐죠? 네, 이렇게. 그쵸? 오, 뭔가 딱 맞네요. 네, 이제 얼추 그럴싸하게 계산기가 생겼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뭘 더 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끝인 걸까요? 아니죠. 엄청나게 할 게 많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실제 계산기에서는 자릿수를 구별해줘요. 이 세 자리마다 콤마를 찍어주죠. 네, 그러면 이 세 자리마다 콤마를 찍어주는 건 어떻게 해야 할지, 힌트는 string extension이라는 것을 한번 검색해 보시면은 천의 자리 string extension 이런 키워드를 검색하시면 나올 거고요. 그리고 해야 될 게 엄청 많습니다. 이 플러스 마이너스도 아직 안 했죠. 어렵지 않아요. 뭐냐면 2 누르고 플러스 마이너스를 누르면 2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가 그냥 플러스가 안 붙은 2가 되는 뭐 이런 것들, 나머지, 나누기 이런 것들 다 한 번씩 구현해 보시면 기본적으로 간단한 계산기의 구현은 끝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끝인 걸까요? 아니죠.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 계산기를 좀 더 매끄럽게 사용할 수 있게, 그러니까 기능이 확장될 때 좀 더 매끄럽게 쓸 수 있는 방법은 없나? 이런 것들을 고민하게 될 거예요. 예를 들면 어떤 플러스 버튼이 눌렸을 때 이런 식이 아니고 내가 입력한 두 개의 숫자와 연산자를 입력받아서 결과값을 반환해 준다면 굉장히 코드가 깔끔해지겠죠. 플러스의 케이스, 뭐 곱하기의 케이스, 마이너스의 케이스가 아니라 이런 각각의 케이스가 아니라 어떤 버튼이 눌리던 간에 그 버튼의 연산자와, 왜냐면 실제로 이런 형태예요. 연산자를 기준으로 첫 번째 숫자 연산자, 두 번째 숫자, 함수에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죠. 그죠? 내가 연산자를 눌렀을 때 이미 작성된 숫자가 첫 번째 숫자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숫자는, 그쵸, equal을 눌렀을 때 들어가는 숫자가 두 번째 숫자, 즉 숫자 두 개와 연산자를 입력받아서 계산을 해주는 함수를 만들면 좀 더 코드가 간결해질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간다면 사실 연산자의 우선순위가 있어요. 이런 것들이죠. 4 더하기 4 곱하기 2 빼기 2, 이렇게 되면 우리는 이렇게 계산하고 이렇게 계산하고 이렇게 계산하는 계산기를 만들었는데요. 그게 아니라 이렇게 계산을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가 되는 연산자 우선순위를 정해주는 계산기를 만들 수 있겠죠. 아니요, 만들어야겠죠. 그게 안 된다면 버그일 테니까요. 근데 이거를 전부 다 하면 우리는 계산기만 한 달 내내 만들 테니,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말씀해드리는 키워드를 가지고 좀 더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계산기는 요 정도면 됐어, 나는 다른 것도 만들어 볼래 하시는 분들은 또 다른 공부를 시작하러 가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요 계산기는 Swift 문법을 처음 배우고 그 다음에 SwiftUI component들을 일부 배운 분들이 첫 번째 앱으로 만들었으면 좋을 만한 앱을 요 애플의 계산기로 시작을 해봤으니까요. 쉽게 만들려면 굉장히 쉽게 되고, 공들여서 만들려면 진짜 머리를 많이 써야 되는 게 이 계산기예요. 아까 잠깐 실수로 나오긴 했지만 가로 모드도 지원을 해야 되긴 하죠. 네, 실제로 아이폰에서 가로 모드로 한 다음에 계산기를 돌리고 내 것도 한번 돌려보시면 어? 다르게 나오네. 어떻게 하면 똑같이 만들지? 요것도 고민해보면 좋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아주 간단한 기초적인 계산기 만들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이 추후에 좀 더 개선된 코드 혹은 refactoring의 포인트는 이 뒤에 공부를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